우리는 왜 꿈을 꾸는가? 과학자들은 아직 그 이유를 확실히 모른다. 오스트리아의 심리학자 지그문트 프로이트는 꿈이 우리의 억압된 소망을 보여주는 잠재의식이라고 생각했다. 몇몇 진화생물학자들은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겪는 위협적인 사건들에 적절하게 대응하는 방법을 알아낼 수 있게 꿈이 진화했다고 믿는다. 수면 중에 신경세포 발화를 연구해온 많은 신경과학자들은 꿈이 우리가 기억을 암호화하고 통합하는 데 모종의 역할을 한다고 믿는다. 앨런 홉슨 하버드대학교 정신과 교수는 여러 다른 의식층들이 온종일 받아들인 것들을 뇌가 조화시키는 방법이 꿈이라고 생각한다. 오늘은 그러한 꿈들 중에서도 꿈임을 스스로 자각할 수 있는 꿈, 자각몽을 둘러싼 비밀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영화 인셉션을 보셨다면 금방 이해가 가실 겁니다. 자고 있는 사람이 스스로 꿈이라는 것을 지각하면서 그러면서 꾸는 꿈을 자각몽이라고 합니다. 자각몽에 대해 많은 연구가 진행되지 않아 아직 알려진 게 많지 않지만 몇몇 연구원들은 자각몽이 우리의 뇌 기능에 대해 더 많은 걸 알아낼 수 있게 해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자각몽, 영어로는 루시드 드림이라고 불리는 이 자각몽은 무의식 단계의 꿈을 스스로 조정하는 꿈으로 무의식의 방을 이곳저곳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무의식의 기억 속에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나누어 있지 않아서 과거로 갈 수도 있고 미래로 갈 수도 있습니다. 주로 많이 꾸게 되는 꿈은 날아다니는 꿈, 숲길을 걸어다니는 꿈, 외계 행성의 꿈, 미지의 세계를 여행 다니는 꿈, 지진과 태풍 등의 재난의 꿈 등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국한되는 것은 전혀 아니고 어떠한 형태의 꿈도 생길 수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재난의 꿈을 많이 꾸는 경우도 많았다고 하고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는 대로 그 이끌려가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꿈을 자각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꿈일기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잠들기 전 미리 작성 가능한 날짜 등을 미리 적어 놓습니다. 자고 난 뒤 꿈 내용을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꿈이 떠오르면 일기장에 바로 적어 봅니다.
두 번째 방법은 알씨라고 불리는 Reality Check로서 이를 습관화하는 것으로, 것입니다. 중요한 점은 알씨를 할 때 손가락 중지를 손등에 닿게 하려는 그러한 의지를 가지고 손가락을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목표를 정하는 것입니다. 베어드 등의 연구원들은 현재 이 순간에 더 집중하는 마음 챙김의 자각몽을 꾸는 열쇠라고 주장합니다. 잠이 드는 순간 의식적으로 자각몽을 꾸고 싶다는 생각에 집중하면 자각몽을 꾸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명상하기입니다. 혹자는 십 대 무렵에 매일 몇 분씩 명상을 하자 자각몽을 꾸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또한 몇몇 연구 결과가 명상과 자각몽 사이의 상관관계를 찾아냈지만 둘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다섯 번째는 비타민 비 식스 섭취하기입니다. 비타민 비 식스를 섭취하면 꿈을 기억하기 쉬워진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합니다. 이는 자각몽 연구팀이 당초 꿈의 내용을 기억하지 못한 피험자들에게 오 일 연속 취침 전에 비타민 비 식스를 섭취하게 했더니 실험이 끝날 무렵에는 모두 꿈을 기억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각몽을 꾸기 위해서는 꿈의 내용을 명확하게 기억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비타민 비 식스가 자각몽을 꾸기 위해 효율적으로 작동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루시드 드림, 이 자각몽의 비밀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요? 혹시 자각몽을 꾸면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인데 그러면 나중에 잠에 깨서 피곤하지 않을까요? 육체적으로는 잠이 든 상태이지만 정신이 깨어있는 상태가 바로 자각몽이며 이 꿈속인 만큼 상상대로 펼쳐진 세상인 만큼 자각몽을 꾸면 각성된 정신으로 인해서 피곤하지 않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는 어느 정도는 사실입니다. 과학자들은 자각몽이 깨어있는 상태와 수면 상태가 혼합된 하이브리드 형태로 작동한다고 설명합니다. 자각몽을 꾸는 동안에는 깨어있는 상태와 마찬가지로 뇌가 각성하고 있기 때문에 질 나쁜 수면이 되기 쉽다는 것입니다. 단, 꿈의 재미난 점 중 하나는 그 내용에 따라 자고 있는 신체의 생리적 반응이 달리 나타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인가에 쫓겨 달아나는 꿈을 꾸면 심장박동과 호흡이 가빠지고, 슬픈 꿈을 꾸면 베갯잇을 적시게 되고, 악몽을 꾸면 식은땀을 흘리게 되고, 사춘기 소년의 몽정이 일어나는 등이 쉬운 예입니다. 자각몽을 꾸면 피곤하다는 말이 많은 것도 이와 관련이 있습니다. 자각몽을 꾸면 평소 자각몽이 아닌 꿈에서 하지 못했던 활발하고 다이나믹한 활동을 즐기는 사람이 많은데요.
꿈은 여러 제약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공간인 만큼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긴 하지만 이는 교감신경을 자극해 신체의 에너지 소모를 높이므로 당연히 평소보다 피곤하게 됩니다. 또한 자각몽에서 자연히 깨어나는 것을 거부하고 무리하게 꿈을 연장하는 것도 피로를 더하는 일입니다. 자각몽이 깨, 자면서도 깨어있는 일이라며 뇌가 쉬지 못해 피곤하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는 타당치 않습니다. 잠은 여러 단계로 나뉘어 있는데 그중 자각몽을 비롯한 대부분의 꿈을 꾸는 렘수면 단계는 자각몽을 꾸지 않더라도 본래 낮처럼 뇌활동이 활발하고 에너지 소모가 많은 단계입니다. 또한 델타 수면 또는 엔 쓰리라고 불리는 깊은 잠, 즉 뇌가 휴식을 취하는 잠은 늘 따로 있으므로 자각몽을 꾼다고 뇌가 쉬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생생한 꿈을 꾸게 되면 잠에서 빨리 깨기도 하며 다시 잠이 들기까지 힘이 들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적절한 자각몽은 스트레스 해소나 자아실현 등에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각몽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가하는 지루한 물리적 사회적 제약에서 우리를 일시적으로 해방시켜줍니다. 아울러 슬픔을 극복하고 한층 창조적인 사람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게도 해줍니다. 또 실제로 정신과에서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우리가 흔히 불가능하거나 무리한 일을 할 때 꿈꾼다고 표현합니다. 그만큼 자신이 하려고 하는 일을 상상하거나 자신감을 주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상현실, 즉 시뮬레이션이라고 생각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자각몽이 좋은 점은 우울증에 가까운 우울감에 사로잡혀 있을 때 꿈에서 신나게 여행을 다니거나 날아다니다 보면 스트레스가 많이 풀립니다. 그 자체가 건강 상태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스트레스가 반으로 줄어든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각몽이 뭐라고 딱 잘라서 설명하기에는 쉽지 않은 꿈입니다. 꿈을 꾸는 방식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자각몽을 꾸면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함으로써 꿈속에서 더 능동적인 역할을 할 수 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각몽을 꾸면서 미지의 새로운 환경을 상상하는 대로 빈 캔버스 위에 즉흥적으로 그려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어떤 경우 자각몽 덕분에 대중연설을 할 때처럼 긴장되는 순간에도 잘 대처할 수 있다. 꿈속에서 미리 연설을 연습해 봄으로써 부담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연설을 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자각몽의 안 좋은 점은 너무 집착하다가 기억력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각몽을 일부러 여러 번 꾸고 생각나면, 일어나면 자주 쓰던 번호나 이름들이 떠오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심각하진 않겠지만요. 아마도 기억의 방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현실감이 좀 약해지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당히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차원에서 자각몽을 이용한다면 훌륭한 정신과 치료제의 대체품이 될 수도 있다, 있겠다 싶습니다. 자각몽을 이해 못하는 분들께 자각몽과 비슷할 것 같은 최면요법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최면치료를 받아보거나 최면치료를 받는 모습을 보셨을 겁니다. 최면치료사가 무의식을 꺼내서 대화를 나눕니다. 그 상태가 자각몽 상태 혹은 루시드 드림 상태랑 비슷합니다. 평소 자신도 모르는 정보들이 무의식에 다양하게 쌓여 있다가 어떤 의지 혹은 노력으로 무의식을 불러오는 것인데요. 그래서 평소에 기억된 기억들이, 저장된 기억들이 중요합니다. 안 좋은 기억들이 많이 저장된 분들은 좋은 자각몽을 불러오기 상대적으로 힘들겠고요. 거꾸로 좋은 기억이 많은 분들은 좋은 자각몽을 불러오기 한층 쉽겠죠. 그래서 좋은 기억을 쌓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결론을 내겠습니다. 우리의 꿈은 무한대의 무의식의 빙산의 일각입니다. 또 사람은 자신의 일생의 삼분의 일을 잠을 자는 데 소비합니다. 잘 활용한다면 새로운 가능성이 열릴 수 있지 않을까요? 다만 꿈을 꾸고 있음을 자각하여 본인을 위해 사용하는 것은 좋은 것이지만 절대로 꿈이 현실의 도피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위스콘신 대학교의 베어드 박사는 자각몽을 흥미롭게 활용할 수 있는 대표적인 분야로 예술 분야를 꼽았습니다. 베어드 박사는 내가 만나본 시각예술가들이 쓰는 기술 중 하나는 그들이 자각몽에서 화랑을 찾아내 전시된 그림을 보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 다음 그들은 깨어나서 꿈에서 본 것을 그린다라고 말했습니다. 작곡할 때도 마찬가지로 악보에 쓰여진 음악을 꿈에서 들을 수 있다면서 그것은 마치 다른 사람이 작곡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머리로 작곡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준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창조적인 활동을 촉진하는 그야말로 아주 여태까지 무시되어 왔던 새로운 자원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즉, 오락과 창의적인 문제의 해결, 기억의 작동 구조에 대한 연구 등을 통해서 다양한 분야의 과학에도 활용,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